자, 십육 번 한번 풀어볼게요. 봐봐. 이게 좀, 음, 미적분에서 나오는 삼각함수 공식을 이용한다면 좀 더 쉬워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 그게 아니어서 이걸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나 좀 고민을 하게 하는 문제였어요. 자, 한번 무슨 얘기인가 한번 좀 볼게요. 일단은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뭐 코사인 베타, 사인 베타, 이게 뭐냐면 보통 단위원에서 이루어지는 얘기예요. 자, 원이 이렇게 반지름이 일짜리 원을 예, 그어봤다고 쳐봅시다. 괜찮죠? 반지름이 일짜리 원에서 한 점을 말이에요. 잡으면 요거를 뭐, 네, 뭐 특별한 내용은 없죠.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점이 요 길이가 일이니까 말이에요. 요 길이가 일이니까 요거를 요걸 요 각을 알파라고 놓으면은요, 코사인 알파, 콤마 사인 알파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됩니까? 왜냐하면 여기다 선 하나를 그으면, 그죠? 그러면은 요게 이제 일 사인 세타, 요, 요 각이, 아, 사인 알파고요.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코사인 알파가 되죠. 그죠? 그래서 단위원상의 요 점을 이렇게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베타 값을 뭐 한 요 정도 잡아주면은요, 이렇게 또 선을 그어서 뭐 이렇게 선을 그으면, 그죠? 요게 이제 코사인 베타, 사인 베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요 각을 베타라고 한다면. 이해가 돼요? 자, 그래서 다시 말하면 요거 좀 더 확대해 볼까요? 자, 볼까요? 자, 그럼 요 점의 좌표가 y좌표, 요게 이제 예, 사인 베타가 되고요. 자, 요 점의 y좌표가, 그죠? 사인 알파가 돼요. 그럼 요 한가운데의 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요 한가운데 점. 이렇게 선을 딱 그으면 여기가 이제 잘 보세요. 여기가 이분의 사인 알파 더하기 사인 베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요 점이, 요 점이, 그죠? 괜찮나요? 자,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자, 다시 이제 좀 줄여보겠습니다. 사인 알파 더하기 사인 베타가 이분의 루트 삼이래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분의 일로 좀 나눠봤어요. 이분의 일로. 이분의 일로 나눴더니 어, 요 점, 사인 알파, 요 점의 좌표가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란 얘기죠. 괜찮니? 그럼 여기서 선 하나를 또 그어봐요.
자, 여기서 선 하나를 그어보면, 자, 요, 요 점의 좌표가 얼마라고요? 요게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잖아. 그죠? 그럼 여기 선을 하나를 긋잖아요. 이렇게 또. 요게 일이고, 그죠? 요 길이가, 자, 봐봐요. 요 길이가 일이죠. 지금 단위원이니까. 그리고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그럼 여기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자, 알죠? 자, 그리고 지금 요 삼각형이 이분의 일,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요 점의 좌표가 뭐라고? 코사인 알파고요. 요 점의 좌표가 사, 아, 코사인 베타예요. 그럼 요 점의 좌표가 이분의 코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베타 이렇게 되는데 요 값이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거야. 이해가 돼요? 괜찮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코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베타는 일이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아, 네네네. 요게 좀 이해가 됐으면 좋겠는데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일이다가 아니라 지금 선생님 일사분면에서 그림을 그렸는데 이거의 최소값을 물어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사인 알파 더하기 사인 베타가 루트 삼이다 나왔잖아. 그죠? 그럼 이 그림을 그대로 이사분면에다 옮겨놔도 돼요. 이사분면에도 사인 알파와 사인 베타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 그림을 그대로 이렇게 대칭시켜서 놓으면 예, 코사인 알파 플러스 코사인 베타의 값은 어떻게 돼요? 이분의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테니까 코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 될 거라고. 이해가 됩니까? 예, 정답은 오 번입니다. 그래서 자, 요게 이제 단위원에서 증명을 한 상황이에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 점이 코사인 알파 콤마 사인 알파, 요 점이 코사인 베타 콤마 사인 베타. 이 y 값의 딱 가운데를 이분의 사인 알파 사인 베타라고 하는데 요걸 이분의 루트 삼이라고 하자고. 맞습니까? 자, 문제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요 길이가 그럼 이분의 루트 삼이 되고요. 요 길이가 단위원이니까 이 단위원이라는 거는 반지름 일, 일짜리 원을 얘기해요. 일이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죠? 근데 요 점의 좌표는 다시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의 반이니까 예, 이분의 일이 된다. 그래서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값도 구할 수가 있다. 자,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자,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푸는 네, 그런 문제입니다. 좀 추가를 좀 더 해주자면은요. 보통 봐봐. 여기서 코사인 알파 플러스 코사인 베타의 최소값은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최소를 물어보는 문제일 때는 이건 그냥 팁이에요. 이건 뭐 절대적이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보통 산술기하 평균, 뭐 코시 슈발츠 부등식 이럴 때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부등식일 때는 알파랑 베타랑 예, 같을 때 최소가 나옵니다. 그죠? 맞아요? 그죠? 그리고 뭐 사인 알파 플러스 우리에게 주어진 조건이 사인 알파 플러스 사인 베타가 루트 삼이다 이런 상황이죠. 그죠? 그때 코사인 알파 플러스 코사인 베타는 얼마일 때 최소가 가냐 이런 문제잖아요. 그러면은 자, 보통 그 요거 뭐 베타랑 알파랑 똑같을 때 그 값이 나온다. 만약에 찍어야 되는 상황이고 정확하게 증명이 불가능하다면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싶어요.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사인 알파가 이분의 루트 삼일 때니까요. 그죠? 괜찮습니까? 괜찮니? 그럼 코사인 알파는 예, 이분의 일 또는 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네, 정답 오 번이 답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요거의 값은 예, 두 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두 개 더한 값 마이너스 일이 답이다. 뭐 이렇게 그냥 접근을 해도 예, 괜찮습니다.